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동탄 1신도시 도심 속 자연환경이 우수한 반송동 타운하우스 단지 내 101평 단독주택을 소개합니다. 화성시 동탄2동 남단에 위치한 반송동의 해당 타운하우스는 동탄 1신도시 택지지구 내에 있으며 도보권의 학교, 마트, 버스 정류장, 공원 등 편의시설이 이용이 편리하며 차량 5분 거리에 병원, 도서관, 은행, 의원, 동탄 복합문화센터, 센트럴파크 등 다양한 인프라와 편의시설이 입지하여 이용이 수월합니다. 교육환경은 도보 3에서 5분 거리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입지하여 안전한 통학이 가능하며 도보 15분 거리에 동탄 유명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어 학업 증진에 유리합니다. 교통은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북오산 IC와 경부고속도로 동탄 분기점이 5에서 10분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우수하며 도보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차량 5에서 10분 거리에는 경부선 서동탄역과 GTX-A 노선의 동탄역이 위치하여 대중교통을 이용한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장점으로는 하나, 바로 앞에 필봉산 산책로가 있어 힐링 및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자연 속 도심공간. 둘, 택지지구 내에 있어 교통 편의시설 교육 환경이 우수. 셋, 단독형 타운하우스 단지로 측간 소음 없는 프라이빗한 공간. 넷, 모던한 형태와 스킵 플로어 타입의 넓은 실내 공간 확보 및 시스템 설치. 다섯, 옥탑방과 지하 multiroom 공간이 있어 취미 공간 및 운동 공간으로 활용 가능. 여섯, 넓은 옥상이 있어 옥상 정원, 루프탑 카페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대지 92평 철근 콘크리트 3층 규모의 연면적 101평의 단독형 타운하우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